치매는 누구나 걸릴 수 있는 질병이지만 평소 꾸준한 두뇌 활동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인지 활동은 치매 발병 위험을 30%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해요. 오늘은 가족과 함께 즐기면서 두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들을 소개합니다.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치매 예방을 위한 두뇌 게임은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 할 때 효과가 더 큽니다. 서로의 기억력을 자극하고 즐거운 분위기에서 게임을 진행하면 스트레스도 줄일 수 있어요. 오늘은 기억력 카드 게임, 숫자 퍼즐, 단어 만들기 등 다양한 활동을 준비했습니다. 가족 모두가 참여할 수 있도록 규칙을 간단히 정해보세요. 첫 번째 게임은 기억력 카드 맞추기입니다. 다양한 그림이 그려진 카드를 뒤집어 놓고 같은 그림을 찾아 맞추는 게임이에요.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 게임은 단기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가족들과 번갈아가며 카드를 뒤집어 보세요. 웃음과 함께 기억력도 쑥쑥 자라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숫자 퍼즐 게임을 소개합니다. 스도쿠나 간단한 숫자 연결 게임이 좋은데요. 일본 도호쿠 대학 연구에 의하면 숫자 퍼즐이 전두엽 활성화에 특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너무 어렵지 않은 문제부터 시작해 점차 난이도를 높여보세요. 가족들과 함께 풀다 보면 논리적 사고력이 자연스럽게 향상될 거예요. 세 번째 게임은 창의적인 단어 만들기입니다. 끝말잇기를 변형해 특정 주제에 맞는 단어를 찾거나 주어진 알파벳으로 단어를 만드는 게임이에요. 언어 치료사들은 이런 활동이 뇌의 언어 영역을 자극한다고 말합니다. 3라운드 정도 진행하면서 점수도 매겨보세요. 웃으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언어 훈련이 될 거예요. 이제는 그림으로 소통하는 스케치 게임을 해볼까요? 한 사람이 그림을 그리고 나머지가 맞추는 이 게임은 시각적 표현력과 추론 능력을 동시에 키워줍니다. 2019년 캠브리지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런 활동이 뇌의 시각 공간 처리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해요. 너무 완벽하게 그릴 필요 없이 재미있게 참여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뇌 게임에 신체 활동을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박수를 치며 숫자를 세거나 발을 구르며 계산 문제를 푸는 게임을 추천해요. 신경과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이런 복합 활동이 뇌의 다양한 부위를 동시에 자극한다고 합니다. 처음엔 서툴러도 괜찮아요. 천천히 시작해 점점 속도를 높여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팀 대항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할머니 팀과 손자 팀으로 나누어 일반 상식, 역사, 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질문을 준비하세요. 퀴즈 대결은 지식뿐 아니라 문제 해결 능력과 협동심도 키워줍니다. 영국 의학저널에 의하면 이런 활동이 사회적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즐거운 경쟁을 통해 뇌를 활성화해 보세요. 오늘 한 모든 게임이 치매 예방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미국 국립노화연구소는 이런 반성적 활동이 기억 공고화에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각자 어떤 게임이 가장 재미있었는지, 어떤 능력이 향상된 것 같은지 공유해보세요. 정기적으로 이런 시간을 가지면 두뇌 건강을 오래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게임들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주 3회 30분씩 두뇌 게임을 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달력에 체크할 수 있는 간단한 계획표를 만들고 가족 모두가 서로 독려해 주세요. 노년기 인지기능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인지 활동이 뇌신경 가소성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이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건강한 노후를 준비해 보세요.